안녕하세요. 저는 아마도 <laughs> 시를 쓰고 있는 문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뭐 시소 연락 드렸을 때는 이렇게 알고 계셨던 것 같기는 한데 이전에 알고 혹시 막 이렇게 읽어보셨는지 어떤 소감이셨는지 그런 걸 간단하게 일단 여쭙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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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연락을 받았을 때 놀랍고 도대체 무슨 시가 되었지라는 게 가장 컸어요.
네. 네. 아, 정말로요? 아, 그렇군.
왜냐면 이번 계절에 제가 발표한 시 중에 뭐 좋은 게 있었나?
네. 계절에. 아, <laughs>
왜냐면 다 <laughs> 외면을 하고 있어서 제가 뭘 발표했는지조차 기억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아, 정말로요?
네.
아, 너무 겸손하신 말씀을.
아닙니다. 그래서 그 시가 됐다고 해서 그 시는 좀 지나가기라는 시였는데 문예지가 집에 왔을 때 한번 펴보고 죄책감에 <laughs> 시달렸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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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은 그 시가 그 소제목을 달고 한 페이지당 한 페이지당 뭔가 짧은 꽁트처럼이랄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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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한 페이지 여백도 많은데 그 페이지를 다 잡아먹으면서 꽤 긴 시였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왜 남의 종이를 내가 <laughs> 이렇게 낭비를 했을까?
아, 아, 무슨 말씀.
네, 그래서 이 시는 사실 되게 저한테 연습용 시였긴 해요.
네. 아, 네.
왜냐면은 친구 3명에서 저희가 이제 하도 시를 안 쓰니까 좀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의기투합을 해서 주제를 서로 매주 이제 하나씩 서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주제를 골라서 그 주제어에 맞는 시를 써보자 이렇게 하고 제가 처음으로 던졌던 주제어가 동그라미였어요.
네. 네. 아, <laughs> 네. 네. 음. 아,
그래서 동그라미에 관한 시를 3명 다 썼는데 일단 동그라미를 그리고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 백지에 동그라미 하나가 그려져 있는데 얘를 어떻게든 피하고 싶은 <laughs> 감정이 생겼고 이 동그라미를 마주치지 않고 이 페이지를 넘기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외면하고 싶었던 것들,
음.
실제로 외면하고 싶은 것들도 같이 생각이 나면서 지나가는 것에 관해서 약간 쓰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동그라미에 대해서 피하고 싶은 마음과 그래도 다가가야 한다라는 묘한 마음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데, 아, 그게 시를 <laughs> 이렇게 써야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피하고자 하는 마음도 그렇게 약간 외적으로 들어가 있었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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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뭐 내용적으로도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다가가기 꺼려지는 뉘앙스의 처음에 표현들도 있고 또 어제보다 좀 더 같다 이런 내용들도 있지만 시의 형식으로도 그 동그라미에 뭔가 가까워지거나 멀어지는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읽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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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대담을 앞에서 이제 여러 여섯 분이서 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되게 재밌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네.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여러 소제목들의 시가 있지만 그 중에 첫 번째 시가 여기 부족하다라고 하는 시, 길 한가운데에 뭐가 있는데 그걸 피하고 싶은 게오르크가 생각한 방법이 여기까지만 쓰는 거다라고 하고 이제 벚나무는 저 멀리 있다 이렇게 하고 끝나고, 근데 그 다음 장이 어제보다 조금 더 같다 그래도 아까 문보영 시인님의 말을 들으면 어제보다 조금 더 구상을 더 하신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이게 그것 <laughs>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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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2행 정도 더 썼죠.
정확히 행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이걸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 이제 나중에 뒤로 갈수록 그 벚나무가 처음에 멀리 있었는데
네. 네.
수염의 결도 미묘하게 느껴지면서 살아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뭔가 읽는 이들도 조금씩 그것에 다가가고 있다라는 느낌도 받고, 약간 뭐랄까 동그라미하고 밀당을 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laughs> 묘한 긴장감도 있고 몰입을 받으면서 대담 참여하신 분들도 그런 게 되게 재밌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시의 길이나 이런 거는 의도하셨던 바겠지요?
네. 네. 일단 시를 되게 안 쓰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어떻게든 시가
네. 네네. 네.
쓰이든 안 쓰이든 그냥 써보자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 SNS에서 다 쓴 글이 좋은 글이다라는 문구를 봤어요.
아, 명언이네요.
그래서 아, 저거구나. 내가 지금 글을 아예 안 쓰고 있으니까 이게 좋은 글도 안 나오고 안 좋은 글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선순위를 좀 더 다시 시로 바꿔놓고 좀 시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썼어요.
아, 네.
그래서 그 시를 구상은 전혀 하지 않았고 그냥 그 동그라미를 가지고 계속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시를 쓰고 두 번째 시를 쓰고 이게 다 한 편의 시인데 그 한 편의 시가 어떤 바뀌어가는 모습?
네. 아,
점프하는 걸 슬로우 모션을 찍었을 때 그 궤적이 다 남는 그 촬영 기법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식으로 사실은 첫 번째 시, 두 번째 이제 시를 썼을 땐 첫 번째 시가 사라져야 되는 건데 그냥 그 궤적을 다 남겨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궤적을 남겨보니 그 궤적이 서로 다 다른 것들이어서 그 동그라미와 어떻게 사투를 했는지 나중엔 결국 그 동그라미를 그냥 덮쳐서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네.
그런 식으로 어물쩍 동그라미를 지나가는 <laughs> 시를 쓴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